안녕하세요, 도리입니다. 도리도리도리닭. 제가 오늘 하이픽셀 배드워즈에 왔죠. 배드워즈 이유가 뭐냐, 뭐냐, 바로 모, 이 모든 양털을 다 모은 다음에 전시, 제 집에 전시하고 무지개의 새 천국이라는 병맛 노래를 틀 겁니다. 그러고 그 다음에 뭘 할 것이냐, 그, 거, 거시기 뭐 있냐, 그 있잖아. 그 춤을 출 겁니다. 근데 그게 끝인데, 끝입니다. 이게 진짜 끝이에요. 근데 이것만, 이거 이 영상으로 여섯 번째입니다. 이 영상. 제 일곱 번째가 될 수 있어요. 이거는 제가 댓글에 써놓을게요. 댓글에 써놓겠습니다. 왜 이거를 이 망할, 이 망할 미션만 여섯 번째 찍고 있는지. 이게 설명 좀 너무 길어. 아, 일단 플레이 하죠. 이거 이번에 진짜 성공하고 싶어. 여섯 번째 찍는 거라고 다 어이없게 했어. 얘들 양털 설치 안 해. 아니요, 너 이제 거의 다 됐는데 다 가고. 아. 에이, 바이. 핑크. 음, 오십오 렙이라. Oh my. <laughs> 내가 그렇, 제가 그렇게 잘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놀랄 필요는 없습니다. 제가 발릴 확률이 더 높아요. 제가 밥 먹듯이 발릴 겁니다. 우리 그 뭐냐, 아, 아니다. 아, 이게 진짜 핫픽 배드워즈를 진짜 너무 오랜만에 해요. 아, 근데 너무 좋아. 실력이 줄었어도 좋왕 좋왕 너무나도 좋왕 좋왕. 이제 저렇게 가죠? 누가 더 빠를지 한번 봅시다. 뭐지? <laughs> 타이밍 뭐지? 홈런볼! 됐습니다. 이제 엔더 상자에 이걸 고이 모셔놔야 돼요. 이가 여덟 개 중에 순서대로 설치해야 되기 때문에 또 이거를 순서대로 설치해야 돼요. 이걸, 아, 이거 정말 귀찮은데 순서대로 설치를 해야 된다는 그런 정말로 큰 보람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춤을 춰야 돼서 이게 생각보다 하면 쉽지 운이 안 따르면 진짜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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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암 걸려 죽습니다.
왜 이렇게 화이트하고 옐로우 안 입은 것 같지? 둘이 싸웠나? 싸웠나 보네. 제가 게임 나갈 때 있잖아요. 저 침대 부순 사람 있으면 처음 할 때 꼭 그 침, 그의 침대 부수고 나갑니다. 옛날부터 그랬어요. 걔는 복수라 했네요, 그래도. 일단 가고, 이지. 레드 처치해야 된다. 레드 저기다. 우리 저 화이트가 좀 뱅뱅 돌아가고 있는데, 뱅뱅 돌아가는 게 아니라 강제로 싸우네. 이 게임 이지하다고? 아이. 어, 침대 부시고 가네요, 저걸 또. 음, 일 대일이야, 이거? 이것도 제가 모든 양털을 다 전시해야 되기 때문에, 이게, 이거 먹고, 가서 이걸 또 전시해야 돼요. 우리 레드, 그리고 블루. 또 그린 쪽 가야 되죠, 그린? 우리 그린이 쪽 갑시다. 그린이가 양털을 설치했네요. 오, 있어, 양털. 진짜 다행이다. 그니까 양털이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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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양털 올려두고, 어, 일단 제가 좀 잘하는 이기 때문에 제가, 저 친구가 좀 잘하는 이에요, 제. 어, 제가 저기 있네. 옐로우 양털 먹기가 힘들겠어? 옐로우 양털 먹기가 진짜 힘들겠네, 너무나도. 너무나도 힘들겠네. 이를 어쩐담.
토토토토토토. 나 쟤 죽이면 안 돼. 나 쟤 죽이면 안 된다. 너, 나 쟤 죽이면 안 돼. 아니, 난 너를 죽일 수도 없고. 하, 나 저거 먹어야 되는데. 하, 저거 먹어야 되는데. 아! 저 양털을 먹을 수도 없고. 저 상태면 양털도 못 먹고 할 수 있는 게 읍성. 음성. 간다, 간다, 간다. 옐로우 양털! 아, 아, 아. 옐로우까지 양털 얻었습니다. 얘 밀친다, 난 오면. 얘 밀칠 거야. 와, 진짜, 와, 엄청 간 뚫린다. 와, 와, 와. 적팀 레벨 봐. 진짜 엄청 간 뚫려. 와. 오케이. 와, 와, 간 뚫리는 거 봐. 저거 다 치운 다음에 가야 되거든요. 아, 저거 제가 저 살려줄지는 모르겠지만 제 집으로 가야 돼요. 내가 아, 저, 절로 가죠, 절로 가죠. 난 이거, 난 이거, 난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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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해야 돼. 이거 해야 돼. 노노노노노노. 아, 나 저거 하고 싶다고. 아, 네. 나 지지. 나 저거 하고 싶다고. 아, 나 돈 안 치고 그냥 이 상태로 올려막아. 그냥 마지막에 부금이라도 이렇게 말이야. 아, 나 이거 어떻게 치우냐고. 했다고 쳐. 집에서 쳐, 안 쳐, 여기서 쳐. 모았어. 모았다고.
아, 나 이미 싫어! 나간다고!